아, 가야지 이제. Gracias. Yeah. Buenas. Yeah, chao. 아. 어제 좀 비가 많이 왔네요. 오늘은 볼리비아의 수도죠, 라파즈로 갑니다. 또 나는 항상 주말에 이동하는 것 같아. 이제 아마존 예약을 해야 되는데 주말에도 가능할지 걱정이 되네. 이제 여행을 다니면서 원래 J인데 계속 P가 돼가는 것 같아요. 엠비티아이가. 라파즈 가는 거 맞네. 차들이 다 엄청 작다. 좀 큰 차 타고 가고 싶은데 그래도. 저 버스 얼마일까? 아, sí.
Más rápido.
¿Qué hora dejar?
Aquí va, en quince minutos nos vamos.
¿Cuánto es?
veinticinco bolivianos.
veinticinco?
Sí.
Oh, no, no, no.
¿Cuánto quiere?
Ah, ¿ahora?
All right, ten minutes.
Ten minutes, okay, sí.
What?
Una, sí.
Seat number window or
Ah, yeah, window.
twenty-two?
그래도 뭐 바로 가는 버스 있네, 뭐. 버스가 시간마다 계속 있어가지고 걱정할 필요가 없어요. 아. 십 분 안에 출발한다 했는데 절대 그럴 리가 없고 제가 봤을 때 반 이상은 채워져야 출발할 것 같습니다. 한 시간은 걸릴 것 같은데 최소. 이런 식으로 배에 차를 태우고 옮기나 보네요. 길이 없나? 배를 탄 버스를 탄 나. <laughs> 신기방기하네. 아, 라파즈 도착했습니다. 아, 좀 더 가까이 내려올 줄 알았는데 엄청 멀리 내려주네. 확실히 높은 게 느껴진다. 여기 훨씬 춥네 여기가. 어제 비 오기도 했고. 여기 colectivo 같은 거 없나? 여기는 케이블카를 교통수단으로 사용한다고 하네요. 아, 라파즈 치안이 살짝 안 좋아서 걸어가기가 애매한데 이게 차들이 어디로 가는지 모르니까 colectivo 같은 거 타도 위치가 어딘지도 모르니까 이거 물어볼 수가 없네요. 여기는 볼리비아의 라파즈입니다. 볼리비아 수도죠. 날씨가 좋네요 오늘. 여기 볼리비아가 남미에서 제일 못 사는 나라라서 물가가 좀 상당히 싼 편입니다. 물론 지금 코로나 이후라서 물가가 좀 많이 오르긴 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른 나라보다 확실히 싼 편이긴 해요. 오늘은 볼리비아 수도에 와봤, 와봤으니까 만원살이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만 원으로 얼마나 먹고 만 원으로 세 끼를 다 때울 수 있는지, 그리고 세 끼 다 때우고도 어, 간식 같은 걸 살 수 있는지 한번 해보고, 어제 아마존을 투어로 예약을 했기 때문에 오늘 여섯 시에는 떠나야 됩니다. 또 버스를 타고 또 열여섯 시간 정도 이동을 해야 되는데 그 전에 한번 여기 라파즈 시내랑 뭐 시장, 여기 마녀시장이 있는데 거기를 한번 구경을 해보겠습니다.
확실히 볼리비아가 잘 못 산다 하더라도 라파즈가 수도다 보니까 좀 높은 건물도 몇 개 있고 역시 수도는 수도구나. 전기줄이 진짜 대박이야. 이렇게 막 연결되어 있는 전기줄 처음 봐요. 일단은 빵이랑 뭘 사가야 되는데 빵으로 처리했지 밥을. Hola, ¿cuánto es?
A dos.
Dos. Sí, 어, un por favor. Sí. 이게 dos? 엄청 싼데? 이게 하나에 삼 점 오인가? 우리 뭐 몇 개?
Ahí mismo. Ahí mismo.
아, sí. 어. Gracias. 이렇게 해서 한 팔 불 정도 썼네요. 제 아침엔 입맛이 없어서 웬만하면 빵으로 때우는 편이라. 이거 짠 거 이거 얼마일까? Hola, ¿cuánto es?
A cinco.
그러니까. 아, 이렇게 좀 어떡해. 이, 삼, 어. Es cuatro. 어.
Cinco.
Gracias.
Gracias.
은근슬쩍 사만 주네. 이게 이제 천 원 정도 하는데 살짝 여기 물가에 비해는 살짝 비싼 편이긴 한 것 같아요. 음료수 천 원이면은. 또 이쪽에서 대충 앉아서 먹자. 엠파나다 같이 생긴 거 소스밖에 안 했는데 <laughs> 안에 아무것도 안 들어있네. 어려 좀. 이게 빵이랑 음료수까지 해서 십삼 볼리비안입니다. 이천오백 원 정도 되는데 이천오백 원에 뭐 함께 해결할 수 있으면 싸긴 하지. 관광객들로 꽉꽉 차있네. 이쪽 지역이 좀 관광객들이 유명한 마녀시장하고 기념품들이 많은 곳입니다. 여기 이쁘게 이렇게 잘 해놨네요. 아니, 내일 아마존을 가야 돼서 긴팔이나 팔토시 같은 걸 사야 되는데 그런 거 파는 데가 전혀 보이질 않네. Veinticinco. 음, 뭐야, 한국 건데? <laughs> Es coreano.
Sí.
이십오. 이십오 좀 비싼데? ¿Cuánto? Veinte? Veinte.
Ya, sí, está bien.
오케이. 네. 한국 게 여기 있네. 여름을 시원하게. 십 년 정도 돼 보이는데 그게 여기 있네요. 한 사천 원 정도에 구매했습니다. 어, 이런 것도 뭘까?
이거는 대마 아니야? Cannabis. 대마인데 이거는? 야, 뭘까? 사탕 같은 건데? 돌멩이? 돌멩이는 뭐야? 뭔가 주술할 때 쓰는 거겠죠? 이게 마녀 시장이지만 마녀다운 느낌은 전혀 없어요. 이제 보니까 일본 그 피규어 같은 그런 느낌. 뭔가 이렇게 달려있는 것도 다 가짜 같고 피규어 같고 다 마술용품 같다. 마술용품. 마리아노, 도미노, 라울 시파리아노. 어, 이런 거 진짜겠지? 네, 빵은 많으면 많을수록 좋다. 이게 뭐 맛있을지 모르겠지만 볼리비아 음식 먹어볼까?
Pues lechón de charquecán.
네.
Es rico. <laughs> dieciséis bolivianos.
¿Cuánto es? Dieciséis. 이게 메뉴야?
Es sopa de maní.
아, Bolivian?
Sí, platos bolivianos.
응?
dieciséis.
Dieciséis. Sí, un por favor.
Uno.
Sí.
Adelante.
Sí. 만 원이 이 오십 볼리비안인데 빵을 팔 볼리비안에 샀죠. 그 다음에 어, 음료수를 오 볼리비안에 샀고, 그럼 십삼 볼리비안에 바나나 세 개 샀는데 일 볼리비안이었습니다. 빵 하나 더 샀는데 이놈 큰 놈 하나 더 사가지고 삼 볼리비안, 사 볼리비안이니까 제가 이제 마지막으로 쓸 수 있는 돈은 십칠 볼리비안이에요. 근데 이렇게 빵이랑 뭐 바나나 이런 게 다 엄청 많이 남았는데도 불구하고, 근데 여기 밥 한 끼가 십육 볼리비안이니까 십칠 볼리비안 뭐 십오에서 십육 사이로 또, 또 저녁 먹고 그 다음에 또 간식 대충 또 먹을 수 있겠죠? 남은 것도 있고. 배가 그렇게 고프진 않아서 아까 빵 먹어가지고 죽만 먹어도 괜찮을 것 같아요. 음. 두부에 이건 뭐야? 먹는 거야 이것도? 계란, 계란 이거 실화냐?